양배추가 잘 자라고 있는데 벌써 청벌레가 와서 이제 뜯어먹고 있습니다. 제가 와가지고 이 뒤에 뒷면은 지금 두 마리 잡아줬거든요. 여기도 벌써 뜯어먹었죠. 이 가을철에 가장 큰 복병은 배추나 무나 이 청벌레가 와서 이제 많이 뜯어먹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제 유기농으로 방제를 해야 되니까 이게 친환경 유기농 약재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걸 뿌려주게 되면 진딧물도 잡을 수 있고 청벌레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매실액과 목초액, 매실액과 목초액은 항균 작용이고요. 이제 세 가지를 같이 섞어서 이게 1리터짜리 분무기거든요. 각 다 1cc씩, 그러니까 1000대 1 정도 희석률로 해서 넣어가지고 이제 일주일 간격으로 뿌려주어야 여기에 청벌레나 진딧물이 생기지 않습니다. 뿌리자마자 막 목초액 냄새가 나오고 벌써 배추나방이 와서 벌써 알을 깔려고 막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